하루 종일 네이버 검색어 상단에 올라온 이 단어, 아니 이 시계엔 대체 무슨 비밀이 있길래 공개석상에서 절을 두 번이나 한 구십 살 교주보다도 검색어 순위가 높은 걸까요? 일단 그 화제의 시계를 자세히 봐야겠습니다. 둥근 몸체를 가진 황금빛 금속 손목시계. 시계의 문자판엔 청와대를 상징하는 봉황 무늬가 새겨져 있고 그 아래엔 익숙한 이름이 등장합니다. 이 시계는 종교 집단 신천지와 미래통합당의 전신인 새누리당 사이에 모종의 관계가 있었다는 음모론의 증거물로 추론되고 있네요. 흠, 정말일까요? 다시 이 씨의 손목을 보시죠. 시계의 날짜창을 보면 삼십일이라는 숫자가 보입니다. 이월은 이십구일까지밖에 없으니 날짜를 안 맞췄거나 고장난 시계라는 건데, 흠, 기자회견장에 날짜가 틀어진 시계를 차고 나왔다? 도대체 왜? 일단 인터넷을 좀 뒤져보니 이만희 씨가 차고 있던 바로 그 시계와 가장 흡사한 모양의 시계 사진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. 평화로운 중고나라에 올라온 이 시계, 판매자에 따르면 국회의원 제공용이었다고 하네요. 여기 이 기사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당시 박근혜 대통령이 새누리당 의원 전원에게 한가위 선물로 일명 대통령 시계를 선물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. 흠, 이 시계가 그 시계일까요?
스테인리스 색깔이잖아요. 그게. 한 번도 있은 적이 없는? 아, 모르겠.
당시 받은 시계는 금색이 아니라 은색이었다는 의원의 답변. 이만희 씨가 차고 나온 시계와 매우 흡사한 이 중고나라 시계, 아무래도 대통령이 나눠준 선물은 아닌 것 같군요. 하지만 확실히 하겠죠. 박근혜 대통령 시절 청와대에서 공식적으로 배포했던 시계의 제작업체에 전화를 걸어봤습니다.
맞아요?
시계가 아니던데요. 이게 이제 금, 금 색깔이잖아요. 저희는 완전 all silver고요.
색상부터 다르다며 이만희 씨가 차고 온 시계와 자신들의 시계는 디자인부터 완전히 다르다고 했습니다.
시계 밴드에 보면 그 밴드 연결고리가 오메가 스타일인데, 근데 이제 이거는 배, 밴드가 연결되는 게 전, 전혀 틀린 시계입니다.
이외에도 유리 마감, 크로노 등 손목 시계에 대해 조금만 안다면 청와대 공식 대통령 시계와 이만희 씨가 차고 나온 시계 간의 차이를 쉽게 찾아볼 수 있을 거란 설명입니다. 혹시 청와대에 납품한 다른 종류의 시계가 있는지 물어봤지만
시계를 딱 한 가지만 했고 두 가지, 두 가지 종류로 한 적이 없어요.
이천십삼 년 광복절부터 배포되기 시작한 공식 대통령 시계는 남자용 하나, 여자용 하나가 함께 들어있는 단 한 세트만 제작됐다고 합니다. 기사를 더 찾아보니 비공식적으로, 즉 위조된 짝퉁 대통령 시계가 판매됐었던 전례가 있습니다. 지금도 인터넷에는 공식 박 대통령 시계와는 디자인이 조금 다른 시계가 종종 눈에 띕니다. 보이시죠? 자, 그렇다면 이쯤에서 결론. 이만희 씨가 차고 나온 검색어에 핫하게 오른 이 시계는 박 대통령이 공식 시계는 확실히 아닐 가능성이 높다 입니다.
하지만 우리에게 여전히 남은 질문은 많습니다. 이만희 씨는 왜 굳이 온 국민의 시선이 집중되는 기자회견장에 보란 듯이, 그것도 자신과 연관성이 있다고 회자되는 전 대통령의 아마도 짝퉁 시계를 날짜도 맞추지 않은 채 차고 나온 것일까요? 사람들의 의문이 잠잠해지지 않자 지난 이일 신천지 측은 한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시계의 정치적인 의도는 없다고 밝혔습니다. 정치 활동을 했던 성도로부터 받은 시계며 별 생각 없이 차고 나온 것일 뿐이란 주장입니다. 음, 신천지 측의 이 같은 주장에도 이만희 씨의 시계를 둘러싼 다양한 추측은 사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. 대체 왜 이만희 씨는 맞지도 않는 시계를 기자회견장에 굳이 차고 나왔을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